영화 기생충 그 두 번째 리뷰입니다. 첫 번째 리뷰를 영화가 개봉하기 이틀 전, 그러니까 2019년도 5월 28일 날 첫 번째 리뷰를 올렸어요. 그때는 개봉하기 이틀 전이었기 때문에 스포일러를 하나도 남기지 않고 올렸고, 두 번째 리뷰를 남기겠다라고 예고를 했습니다. 그로부터 무려 지금 오늘이 6월 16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무려 한 19일? 거의 20일 가까이 지났는데 그 사이 많은 일이 벌어졌죠. 이 기생충에 관련된 많은 기사가 쏟아졌고, 그리고 오늘자 기사를 보니까 6월 16일 지금 현재 관객 수가 810만 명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관련된 기사를 보니까 이 영화에 대해서 관객 수하고 관련된 그 관심사는 1000만 명을 갖다가 넘어설 수 있느냐, 이 영화가. 칸 영화제 수상작이 1000만까지 돌파하게 되면 그 회오리 바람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게 관심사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영화를 둘러싼 여러 가지 의미, 예를 들어서 뭐 수석이 등장하는데 수석이 이 영화에서 차지하는 어떤 의미의 비중이라거나 뭐 냄새를 통해서 빈부격차를 갖다 드러내는 그런 맥락 같은 걸 풀이하는 내용들도 많이 있었는데, 그래서 첫 번째 영상에 마지막에 별점을 줄 때 별 4개 혹은 4개 반 둘 중에 하나를 갖다 주겠다라고 하고 유보했죠. 그래서 오늘은 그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저한테는 어떤 생각이 있냐면, 좋은 예술 작품은 작업의 맥락을 이미 파악을 하고 스스로 즐길 만큼 외부의 어떤 도움 없이 어느 정도 예술에 관련된 진도가 좀 나간 소수의 관객에게 최적화된 작품일 수밖에 없다라는 믿음이 저한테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불특정 다수의 그 취향하고 가치관을 갖다가 아주 고르게 충족시킬 수 있는 좋은 예술은 전 별로 가능하지 않다고 믿는 사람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족의 장남 생활고 속에서도 가족의 만큼은
그래서 이렇게 관객 수가 무지무지 많았다라는 그런 굉장히 시끄러운 어떤 그 언론 보도가 이 영화의 예술적 완성도에 대한 그 증거가 될 수 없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아버지 김기택입니다. 무척 좋은 분이신데 직업이
근데 제가 아무튼 관심을 갖는 거는 이 영화가 황금종려상을 받았다는 건데, 예전에 이 황금종려상은 황금종려상의 예술상이 아니라 영화의 그 전체적인 완성도가 있는 그런 영화에 주는 상이긴 하지만, 종래 황금종려상 같은 경우는 적어도 좀 꼭 어느 정도 좀 무거운 화도, 그리고 진지하게 예술만을 어떤 추구하는, 그리고 대중적인 요소가 좀 적은 작품들에 보통 상이 주어졌잖아요.
우리 엄마 아빠도 구박하지만 가끔 보면 누구보다 아빠를 솔직히 생각해요. 바로 저 친구가 소개시켜준 과일 했는데 아, 이게 잘 돼야 될 텐데. 이놈은 제 동생 김기정이에요. 아, 얘가 포토샵 실력 하나는 기가 막히거든요. 근데 왜 매달 자꾸 떨어질까요?
근데 지금은 시대가 많이 바뀌어가지고
과연 우리 가족도 고정 수입이 생겨날까요?
그 남다른 볼거리, 다른 영화하고 비교했을 때 예술적 완성도라는 게 다른 게 아니라 어떤 남다른 볼거리 혹은 극적인 요소가 굉장히 중요해진 시대이기 때문에 이 기생충 이 황금종려상이 돌아간 것이다라고 저는 이거 판단을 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전화로 5월에 봐요. 안녕하세요. 기생충에서 박서진의 아들 연규예요. 사랑이 넘치는 우리 가족을 소개할게요. May I introduce myself to you?
그러니까 얼마 전에 황금종려상 후보에 노미네이트 됐지만 상을 받지 못한 어떤 영화의 시사회를 봤습니다.
저는 글로벌 IT
그 영화가 어떤 영화냐면 퍼니게임이랑 피아니스트 그리고 아무르를 만든 그 미하엘 하네케의 해피엔드인데 이 작품은 아무튼 상을 못 받은 거죠.
유능하고 젠틀한 사업가, 제 남편이랍니다. 제 입으로 말하기 그렇지 젊고 아름다운 와이프, 바로 저 연주예요.
근데 이 영화를 보고 있으니
민혁쌤 때랑 촬영하다 눈가 사진을 봐서 약간 울렸어요.
조명도 너무 어둡고 내용이 너무 무겁더라고요.
요새 사춘기라 그런지 힘드네요. 다혜 선생님이랑 잘 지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진지한 주제를 갖다 담고 있다는 생각도 별로 들지 않는데, 영화상을 주는 어떤 기준이 예전은 분명히 달라졌다.
우리 막내 대성이 상견해서 그렇지 대성한테 나도 완전히 실세 뭐 어디 가나.
그러니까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남다른 볼거리, 멋진 미장센이 있다라거나 어떤 극적인 요소가 이렇게 증진됐을 때 그 작품을 높게 평가하는 시대가 됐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후의 이야기는 극장에서 확인해 주세요. 지금까지 연규였습니다.
참고로 미하엘 하네케의 해피엔드는 봉준호의 기생충과 같이 노미네이트 된 건 아닙니다.
여러분, 5월에 만나요.
그러니까 기생충은 2019년도 올해 노미네이트 됐다가 이게 상까지 받은 경우고, 이 해피엔드는 2017년도에 노미네이트 되고 상을 받지 못한 경우예요.
같이 삶의 어려움, 거기서 묻어나오는 웃음과 통화성 희비극이 아닌가.
저는 기생충을 보면서 갖고 있었던 좀 불만은 긴박감이 분명히 낮아요.
가족들이 주인공인데 그들에게 펼쳐지는 상황들을 보면서 영화.
그리고 개연성도 좀 떨어지고, 그래서 이 영화 스토리가 그런 거잖아요. 어느 부잣집에 어느 가난한 일가족 4명이 전부 다 취업을 하는 거잖아요.
팽창 같은 디테일 위치
그래서 그 취업하는 과정에 원래 부잣집에서 근무했던 운전사랑 가정부가 쫓겨나는데, 그게 좀
생각이 들 정도로 옷자락이 뭐가 있는지 너무
눈물 나는데
따져보게 되면 좀 개연성이 많이 떨어지죠. 그 영화가 개봉한 다음에 그 의미를 둘러싼 그 해석이 많이
점점
유니크한 상황들을 있지만 사실은 또 불안해졌을
쏟아졌습니다. 이건 SNS에서도 쏟아지고, 그리고 전업 평론가들이 쏟아내기도 했던 것 같아요. 가장 대표적인 게 수석인데, 저는 이 수석을 둘러싼
기다렸을 때 동선이 구상돼 있어요.
의미를 너무 과대하게 주어질 필요는 저는 없다라고 봐요. 그래서 이 수석은 이 영화가 예술 영화와 관련된 어떤 해석이
구상된 동선에 맞게 조명을 한 케이스.
아늑한 정말 실제로
있다라는 그런 빌미라든지 그런 동기부여를 갖다가 던져주는 실마리 그 이상 이하도 하지 않는다라고 좀 봐요.
리얼 그 자체였다라고
그래서 이 수석은 영화 전체로 봤을 때 차지하는 비중이 그 맥거핀 수준에 가깝다고 좀 봐요.
소품 하나하나가 이제 장면을 보게 되면 지하의 특유 곰팡이 냄새 같은 거를 자연스럽게 일부러 만들려고 했었어요.
그러니까 맥거핀은 이런 거잖아요. 어떤 큰 의미가 있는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아무것도 아닌 거.
봄날이면 처음 찍을 때 좀 잃어버려요.
그러니까 이 수석이 맥거핀까지는 아니라 할지라도 영화 전체로 봤을 때 비중은 매우 낮다.
수석이 나오면 꼭 반대손으로 결제는 컬러가 이
그래서 이 수석을 둘러싼 좀 과잉된 해석에 귀 기울일 필요는 없다는 게 제 생각이에요.
다른 영화보다 또 클로즈업이 제일 많은
그리고 기사를 보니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이 수석을 둘러싸고 수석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전원이 백수인 주인공 기택가
렌즈를 선택하거나 조명을 하거나 그런 부분들은 아주 세심하게 신경을 많이 쓴 것으로 알고 있어요.
가족이 박 사장네 취직하게 된 계기가 이 수석을 받은 다음부터다라고 해석했는데, 그렇지 않죠.
뭐 밤에 형광등 그린색이나 좀 칙칙한 쪽이고
정확한 계기는 학력을 속이고 고액가를 하러 그 아들이 들어간 다음부터죠.
고급스러운
그게 수석이 빌미가 됐던 건 아니죠.
옐로우.
그래서 이 영화가 시각적인 대조, 그러니까 봉준호 영화가 원래 그렇듯이, 그러니까 시각적인 대조 그리고 어떤 손쉬운 독해 코드를 갖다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 디테일, 상당히 변칙한 거죠. 자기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그런 상황을 해석하고 받아들이는
심사위원들을 사로잡았을 거라고 저는 봐요.
친근한 우리 이웃 아버지, 삼촌 같은 모습.
그래서 이 영화는 기생충은 전문 비평의 도움이 거의 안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부자하고 빈자라든지 혹은 가옥구조를 통해서 통유리하고 반지하를 갖다 보여줘서 그 빈곤의 어떤 편차를 갖다 드러내는 방식이라든지, 샤머니즘, 그러니까 뭐 수석이죠.
비교해서 연기를 하시니까 그리고 매번 캐릭터마다 다 다르게 하세요. 김숙은 일단 말 그대로 행동이 먼저 나가는 사람이고
수석하고 스마트폰으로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그 작전을 짜잖아요.
말하는 생활 본인이 표현해내는 캐릭터의 어떤 힘과 강령이 있는
이런 샤머니즘하고 스마트폰 세대의 어떤 그런 어떤 대비라든지, 그리고 냄새를 통해서 가난한 사람의 어떤 계층 간의 갈등을 갖다가 보여준다든지, 이거 너무나 쉬운 코드거든요.
정말 행복한 아들. 배우가 우리 시대 젊은이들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비평의 도움이 사실상 필요하지 않죠. 그러니까 이렇게 손쉬운 독해 코드를 지닌 게 아마 봉준호 감독의 장점인 것 같아요.
유연하고 보이고 미묘한 측은지심을 자아내고
저는 이번에 기정이란 역할을 맡아서 연기를 했었고
이 영화의 맥락을 파악하는 데 있어서 전혀 중요한 코드는 아닌데, 영화를 보고 있자니 그 학력을 속인 그 사수생이 과외 선생으로 들어가서 그 부잣집 여고생하고 연분을
저도 놀랐어요. 정말 이런 정말 힘들고.
카메라 왼쪽 모니터를 보는 박소담 배우를 보다
하잖아요. 연애를 하잖아요. 근데 그 연애를 하는 그 여고생이 고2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정확하고 예리한 디테일한 표현력들이 너무 훌륭해요.
그러니까 고1은 너무 어리버리하고 아무것도 모르고, 고3은 그 대입 때문에 너무나 바쁜 시기란 말이에요.
저는 굉장히 잘 나가는 IT 기업의 대표이자
그러니까 고2는 그 두 개, 그러니까 어리버리하고 아주 긴박하게 입시를 준비해야 되는 그 중간 지점에 있는 그 학년이죠.
작은 손짓 하나, 말꼬리의 뉘앙스 하나에서 예민하고 굉장히 워커홀릭처럼 일하는 CEO가 연출 묻어나오길 바랬는데 이선균 배우가 너무 완벽하게 해줘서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건 꼭 이렇게 미성년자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사람들도 그런 중간 지점에 긴장 상태에 있을 때 연애에 쉽게 빠져들게 될 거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봤어요.
두 아이를 둔 부잣집.
영화 기생충은 5월 28일, 그러니까 영화 정식 개봉하기 이틀 전 오후 2시에 CGV 용산 아이파크몰에서 언론 배급 시사회로 봤습니다. 전 이 영화에 대한 그 별점을 별 4개랑 4개 반 사이에 갈등한다라고 그랬는데 4개 반을 주기로 결심했습니다.